이거 저희 미션홈 앞에 카페에서 파는 카야 토스트인데 진짜 맛있어요. 미션홈 살아도 이런 거 잘 먹을 수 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자취 대 미션홈 생활규모 치유에 대해 여러분들과 포럼을 나누게 된 임마누엘 서울교회 박현지 렘넌트입니다. 저는 현재 중앙대학교에서 석사과정 공부 중에 있고요. 이천이십 년도부터 임마누엘 서울교회 대학 미션홈에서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타 지역으로 대학을 간다 하면 제일 먼저 고민되는 게 어디서 살까인 것 같아요. 물론 비대면 시대로 전환이 되면서 학교를 따라 거주 공간을 옮기는 일은 줄어들었을 수도 있겠지만 언젠가는 학교 근처로 이동해서 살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제 포럼이 렘넌트들의 그런 생활 공간, 생활 규모 부분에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학 생활 동안 내가 살아볼 수 있는 공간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기숙사, 자취, 미션홈. 그 중에서 저는 자취와 미션홈에 대해서 여러분과 나눠보고자 합니다. 본격적인 포럼으로 들어가기 전에 자취와 미션홈 각각 장단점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인 의견으로 뭐 다를 수도 있으니까 그거 오케이? 저는 자취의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자유가 있다는 거랑 그리고 이제 나만의 공간이 생긴다는 게 아닐까 생각을 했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불규칙한 생활 습관이 형성이 된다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나 혼자 지내고 규칙이라는 게 없다 보니까 수면 패턴이 정말 나중심이 되더라고요. 밤늦게까지 친구랑 놀다가 들어와도 터치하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늦게 들어오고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고 저는 그랬어요. 그래서 두 번째로 이제 배달 음식이나 외식을 되게 많이 하게 되면서 제 몸이 쓰레기가 되어가는 그런 과정을 겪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자취를 하면서 집에서 밥을 먹어도 혼자 살다 보니까 식재료를 사기도 애매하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대충 챙겨 먹게 되고 혼자 밥을 먹는 게 싫어가지고 친구들이랑 같이 밥을 많이 먹다 보니 외식으로 많이 먹게 되고 사실 바깥 음식이 그렇게 건강한 음식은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 그때 많이 먹었던 좀 해로운 음식들과 잘못된 그런 생활 습관들이 쌓여서 어 약간 지금 이십 대 중반인데 오래된 문제가 드러나는 것 같더라고요. 마지막 단점으로는 조금 다 연결되어지는 부분 같은데 저는 통장의 일상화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저의 경우는 혼자 음식을 먹고 싶지 않다 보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친구랑 만나서 외식을 자주 하게 되고 밤 늦게 자고 아침에 늦게 일어나게 되니까 학교 갈 시간, 수업 시간 촉박하고 그러면 이제 버스 타면 지각하고 택시 타게 되고 악순환의 반복이 결국엔 저를 통장 생활로 <laughs> 인도를 하게 되더라고요. 아, 물론 개인차가 있다는 점. 저는 미션홈이랑 간단하게 말하면 제자를 키우는 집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듣는 말씀, 어, 일주일에 한 번, 전도학교 지교회 포함하면 세 번, 뭐 그렇게 해서 나의 각인이 바뀌지 않죠. 나의 오래된 문제, 나만의 공간, 우리 가족들이 있는 그 집에 있으면 그 문제가 드러나지 않아요. 정확하게 말하면 드러나도 그것이 문제인 줄 모르는 거죠. 미션홈에서는 나의 그런 오래된 모든 문제들이 드러나서 복음으로 치유되어지고 전도자의 각인과 뿌리, 체질을 준비하는 곳이라고 생각해요. 미션홈의 장점은 제일 먼저 영적으로 집중할 수 있다는 거라고 생각해요. 아침, 저녁에 예배를 드리면서 이제 말씀으로 하루의 시작과 그 마무리를 하고 함께 사는 렘넌트들과 일상의 포럼을 통해 그 팀의 축복을 누리고 말씀에 집중할 수밖에 없도록 그 주어지는 미션홈의 그 미션들을 통해서 말씀이 나의 것으로 누려지고 삶에 적용되어지는 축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 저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생활 규모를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혼자 살거나 이제 부모님과 함께 살면 내 삶의 규모를 갱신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미션홈에서 다른 문화와 생활 환경에서 자란 렘넌트들과 생활을 하다 보면 아, 이 부분은 갱신을 해야겠다라고 도전되는 부분들이 저는 생기더라고요. 본론에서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지만 저는 현재 이 생활 규모 면에서 많은 부분 갱신이 되어지는 축복을 누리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장점의 마지막으로 뭐 아시겠지만 경제적인 부분이 자취보다는 조금 세이브되는 게 있어요. 미션홈들마다 지불해야 하는 비용이 다르기 때문에 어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지만 일단 자취에서 고-, 나가게 되는 그런 보증금이나 고정적으로 지출되는 그 월세 부분에서 큰 부담을 덜 수 있다는 점이 좀 현실적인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취의 장점이 곧 미션홈의 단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나만의 공간이 없다는 것, 그래서 저는 혼자 시간을 조금 가지고 싶으면 <laughs> 카페를 좀 찾는 편이에요.
어, 성격이 안 맞는 멤버가 있으면 미션홈 탈출하고 싶은 욕구가 굉장히 샘솟고요. 근데 하나님은 탈출을 시키지 않으시더라고요. 통금 시간이랑 그런 미션홈에 고정된 스케줄이 있다 보니까 자유로운 생활을 즐기는 렘넌트들에겐 이게 좀 큰 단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미션홈의 되게 놀라운 부분, 감사한 부분이라고 하면 이런 단점들을 느끼는 나의 상태 속에서 오래된 문제를 발견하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갱신의 응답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축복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제 교환학생이랑 한 학기의 휴학을 끝내고 다시 학교로 돌아오게 됐는데요. 이제 그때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고학년이 될수록 기숙사에 들어갈 수 있는 인원의 비중이 줄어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 학년 때부터 계속 기숙사 생활을 한 친구들일수록 기숙사에 들어가기가 더 좋은 거죠. 근데 저는 아까 말했다시피 교환학생이나 뭐 한 학기 휴학을 하면서 학교를 조금 떠나 있었기 때문에 약간 일단 우선순위에서 좀 밀린다라는 거를 알고 있었어요. 자취를 하자. 그래서 학교에서 조금 떨어진 곳이라 가지고 집값도 조금 싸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자취를 시작하게 됐는데요. 저는 자취를 시작할 때, 아, 이 집이, 이 자취하는 이 공간이 미션홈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자취를 했었어요. 근데 그런 생각을 가지니까 뭐 입학 때부터 남자친구랑 존재는 저랑 뭐 먼 이야기였기 <laughs> 때문에 되게 자취 생활 중에 남자를 집에 데려올 일도 없었고 아마 하나님이 보호하셨던 거겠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뭐 집에서 술판을 벌일 일도 없었고요. 저는 대전에서 자취 생활을 했었었는데 그런 대전이 우리나라의 중간이다 보니까 제자학생회의 그 친구들이 회의를 하러 오는 경우가 좀 있었어요. 그때 이제 그런 친구들 조식까지 준비를 해주는 숙소가 되어주기도 하고 이제 깊은 고민이 있는 뭐 불신자든 뭐 렘넌트든 신자든 그런 친구들의 좀 쉼터가 되기도 하고 이제 제가 혼자 살았던 그 자취방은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주변에서 일단 미션홈에 대한 중요한 응답들을 많이 듣기도 했었고, 아, 나중에 해외 렘넌트들, 유학생들을 위한 미션홈 사역을 하고 싶다 그런 마음이 있어서 미션홈 사역을 하려면 내가 먼저 미션홈을 먼저 살아봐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약간 좀 뒤도 안 들어보고 미션홈, 그 대전 지역에 미션홈이 생겼다는 얘기를 듣고 바로 들어가게 됐었던 것 같고요. 그러고 이제 이번 서울 미션홈에 들어오게 되었을 때는 신기한 게 제가 작년 일월쯤에 이제 미션홈 생활을 결단을 하고 지금 현재 저희 임마누엘 서울교회 대학부 목사님께 미션홈 문의를 드린 후부터 사단이 엄청나게 저를 방해를 하더라고요.
일월 한 달 동안 정말 미션홈을 들어가지 말아야 할 이유들이 정말 다 생각나는 거예요. 그 이유가 열 개라고 하면 그 열 개 모두가 다 육신적인 부분이었어요. 그러니까 저희 모교회는 외관선교교회인데요. 어, 제가 이 부분에 대해 고민을 하고 있었을 때 저희 모교회 목사님께서 딱 한마디 하셨었어요. 대학원에 가는 이유는 너의 지식을 쌓기 위해서가 아니라 대학원과 그 지식인 현장에 살려야 될 사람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내시는 거다. 그걸 잊지 말고 항상 우선순위 놓치지 말라고 그 말씀을 주셨는데, 미션홈을 들어가지 말아야 하는 열 가지의 육신적인 이유 모두가 다 그렇게 꺾여지게 된 계기였고요. 결국엔 그 대학 살릴 렘넌트 선교사라는 그런 영적인 신분? 그게 미션홈을 선택하게 된, 들어오게 된 결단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어, 삶의 규모가 완전히 무너졌었어요. 그래서 저희, 저 자취방 바로 앞이 편의점이 있었는데 <laughs> 편의점 음식, 간식 진짜 많이 먹었고요. 특히 시험 기간만 되면은 과자랑 진짜 많이 쟁여놓고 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편의점에서 파는 조스떡볶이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그 조스떡볶이 하나만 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매운 걸 먹었으면 달달한 걸 먹어야지 해서 약간 그 롤케이크 사오고 좀 그렇게 많이 먹었었고, 혼자 먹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친구랑 외식 자주 하고 친구 불러다가 배달 음식 시켜 먹고, 어, 삶의 규모가 없다 보니까 되게 수면 패턴도 좀 엉망이었고 특히 아침에 규모가 좀 없었었어요. 그래서 좀 연결되는 부분인데 통금 시간이나 이런 저의 뭐 집에 오고 나가고 하는 부분에 뭐 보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되게 밤늦게까지 <laughs> 친구랑 이십사 시 카페에서 수다 떨다가 뭐 치킨집 가서 치킨 먹다가 뭐 열한 시, 열두 시 돼서 집에 오는 날이 조금 많았었고요. 그래서 뭐 이, 이때 들어왔다고 하면 되게 일찍 들어왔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저는 네, 밤늦게까지 친구랑 되게 통화도 많이 하고 결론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고 아침에 셔틀버스 시간 놓치고 버스를 타도 지각이라서 다시 택시 타고 학교 가고 그 흔히 말하는 택시충이 저였다. 그렇게 말할 수 있고요. 아마 저의 용돈의 삼십 퍼센트는 택시비였지 않았을까요? 나만의 영적인 시스템을 세우고 지속하는데 되게 힘들다고 생각을 했어요. 약간 도와주는 사람이 없고요. 정말 혼자 살아남아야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다운되어도 그 혼자 있는 공간에서 되게 힘을 얻고 살아남아야 돼요. 그래서 저는 예배드린 날이 곧 집중하는 날이었었는데요. 기도 수첩은 뭐 평일에 기도 수첩은 거의 뭐 새 거였고요. 진짜 성령 충만한 날은 전날 기도 수첩을 미리 하는 정도? 그래서 아침에 여유가 없고 제 삶에 여유가 없다 보니까 지속이 좀 잘 안 되어졌어요. 세상에 집중할 게 너무 많고, 일단 저는 복수 전공을 했는데 그런 복수 전공이다 보니까 과제도 두 배였고 졸업하는 학기까지 저는 이십일 학점을 들었거든요. 새내기들은 아직 감이 안 잡힐 수 있는데 이십일 학점은 죽음이에요. 그러니까 시험 기간에 정말 끝납니다. 영적인 힘이 없으면 학점 말아먹기 정말 쉬운 시간표다. 감사하게도 저는 이제 제가 예배를 드린 그 며칠에 집중해서도 하나님은 저에게 세상의 학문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주셨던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첫 번째 영적인 부분의 그 부분은 혼자 살아남아야 되는데 혼자 살아남을 힘이 없다면 정말 그냥 영적 죽음 상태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런 영적 문제가 드러나도 그게 문제인지를 모른다는 것. 그래서 왜냐면 혼자 살잖아요. 그래서 이게 문제라는 것을 인식하기가 너무 어렵고 되게 타협하기도 너무 좋고, 세상에 나갈 때, 교회에 나갈 때 나만 아는 내 모습은 꽁꽁 숨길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상처가 드러나야지 치유가 되는데 드러나지를 않으니까 치유가 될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이게 정말 중요한 순간에 나타나게 돼요. 근데 그때는 좀 늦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한 부분은 저는 자취를 시작할 때 그 기준이 미션홈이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세상 문화에서 되게 보호하신 부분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대학 생활에서 친구들, 이렇게 불신자 친구들이나 뭐 이야기를 들어보면 진짜 불신자의 자취는 정말 그대로 쾌락과 타락의 장소가 되기 쉽다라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되어요. 특히 지금과 같이 외부 활동이 조금 어려운 상황에서는 이제 불신자 친구나 어, 렘넌트일지라도 이성 친구와의 그런 성적인 부분이나 술과 같은 그런 세상 문화 등에서 사단에게 틈을 제공하기가 정말 쉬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취를 시작하는 렘넌트라면 자신만의 영적인 기준, 이것만큼은 절대 허용하지 않겠다 하는 영육적인 결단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했습니다. 미션홈 생활에서 제가 제일 첫 번째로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은 치유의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미션홈 생활을 하면서 저는 먼저 인간관계의 문제가 드러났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랑 맞지 않는 사람이랑은 좀 이제 관계를 잘 이어가지 않는 스타일이에요. 처음 본 사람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제 친구들은 저보고 낯이 없다 그래요. <laughs> 근데 낯은 없지만 전 사람을 가리는 문제를 조금 확인을 했어요. 근데 이제 미션홈에서는 그럴 수가 없잖아요. 생활을 같이 해야 되고 누구 하나가 나가기 전까지는 그 문제가 해결되지가 않고, 그다음에 나랑 맞지 않아도 어쩔 수 없이 이 관계를 이어가야 하기 때문에 내가 노력하는 부분이 있겠죠. 저는 이 미션홈 생활의 그 인간관계 문제 속에서 발견한 것이 내가 참 인간관계를 나 중심으로 하고 있었구나를 발견했어요. 문제가 일어나는 부분은 결국 나랑 맞지 않아서라는 것을 좀 깨달았어요. 하지만 내 기준은 영원한 것이 아니죠. 그러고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가 없어요. 사람마다의 기준이 다 다르잖아요. 어떡해요. 근데 저는 나 중심의 그런 인간관계가 드러나지고 치유되어지는 그 과정 속에 있어서 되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학업의 부분인데요. 말씀의 그 집중 흐름 속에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나의 안 되어지는 부분들을 말씀 속에서 찾아내기가 좋아요. 그렇게 되어져요. 그래서 학업에 집중해야 되는 시기인데 정말 집중도 안 되어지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비전이 분명히 있는데 다른 것을 하고 싶고 결론적으로 저는 학업에 집중할 수 없는 그런 가문의 문제를 말씀 속에서 확인하게 되었고 지금 기도에 디-, 도전하면서 집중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건강의 문제예요. 미션홈이 치유의 시간표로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셨구나라고 느끼는 부분 중에 이제 또 한 가지 부분인데요. 제가 지금 석사 과정의 공부랑 그 조교의 일을 병행을 하면서 어, 그런 업에서 오는 스트레스, 그리고 인간관계 문제에서 오는 스트레스, 그리고 무너진 생활의 규모가 그리고 쌓이고 쌓여서 되게 그 오래된 문제들이 건강의 문제로 조금 드러나는 것 같더라고요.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정말 안 가본 병원이 없는 것 같아요. 감사하게도 저희 미션홈 멤버들이 되게 자기 관리를 하는 친구들이고 이제 건강한 음식을 좀 잘 챙겨 먹는 친구들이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같이 밥을 해서 먹고 하는 편인데 이제 이 친구들 따라서 같이 음식을 준비하고 먹는 것뿐인데 약간 건강을 회복하는 식단으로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조금 여담이지만 저희 미션홈의 생활 규모에 그 갱신의 깃발을 들고 있는 그 친구가 있어요. 막내인데 참 영적으로 힘이 있는 친구이다 보니까 언니인 저와 다른 멤버가 이런 군것질이나 이런 야식을 먹게 될 때 되게 막내 눈치 보고 막 이거 먹어도 돼? 이렇게 <laughs> 또 허락 받고 막 동생은 왜 나한테 물어보냐고 막 그러는데 그렇게 하면서 조금 관리가 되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저는 미션홈은 정말 갱신과 집중의 시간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결국 미션홈 생활은 하나님이 주신 그 오력을 회복하는 시간표라고 저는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의 오력을 조금 정리하면서 붙잡은 말씀들과 함께 정리해봤는데요. 첫 번째로 영역이에요. 저는 이사야서 이십육 장 삼 절에 심지가 견고한 자의 말씀을 붙잡았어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주를 신뢰할 수 있는 그 믿음을 구하면서 말씀에 집중하고 그것을 지, 지속하기 위해서 매일의 서밋 타임에 도전을 하고 있어요. 그 미션홈에서 최근 시작한 것이 저는 말씀 녹취인데요. 미션홈 생활의 육신적인 부분 그리고 이제 내 생각으로 가득 차서 그런 말씀에 집중이 좀 잘 안 되어지더라고요. 다른 생각들이 많이 나서 좀 말씀을 들을 때 한동안 그 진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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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 있잖아요. 그랬어요. 그래서 그때 되게 녹취를 하면서 말씀을 듣는 미션홈 친구가 있었는데 그걸 보면서 약간 나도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딱 그 시간표에, 어, 저의 주변에서 저의 상태를 듣고 너도 녹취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 해가지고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되게 이 말씀을 녹취를 하다 보니까 다른 생각을 하지 않고 이제 말씀에 집중을 할 수 있다는 부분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녹취를 한 것도 정리를 해야 되니까 말씀을 이제 몇 번을 이제 보게 되어지고, 이제 저희 미션홈은 집중훈련 기간을 가지고 있어요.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기도 수첩 녹취록을 읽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있는데요. 아침 예배 후에 개인적으로 이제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시간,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시간을 가지면서 힘을 얻고 있는데 이 부분이 지속돼서 나의 영적인 시스템으로 자리 잡기를 기도하면서 지금 도전하고 있습니다. 지력의 부분이에요. 저는 지금 이백삼십칠 개 나라의 무너진 가정과 후대를 치유하고 서밋으로 세우는 그 비전을 가지고 가족학을 공부하고 있는데요. 미션홈에서 늘 예배와 말씀, 교회의 기도 배경 속에 있다가 보니까 매일 내가 이 학업을 해야 되는 이유를 되새기게 되는 것 같아요. 미션홈 생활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교회도 정착이 되어지고 대학부 말씀을 통해서 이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의 말씀을 어느 날 붙잡게 되었어요. 그게 들려져가지고 지금 이 논문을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어떠한 대적도 변박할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구변과 지혜를 구하면서 제 능력을 절대 불가능한 그 현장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체력의 부분은 어, 건강 문제가 이제 드러나기 시작했을 때 미션홈 멤버들 다 같이 이제 운동을 다니기 시작했어요. 물론 저는 제일 마지막에 <laughs> 등록을 했지만 이제 그 흐름 속에서 이제 같이 운동을 시작하게 되었고, 어, 식사를 늘 같이 준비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건강한 식단으로 먹게 되고 집밥 위주로 챙겨 먹게 되더라고요. 그러고 이제 미션홈의 중직자분들이 이제 멘토로 미션홈 모임을 인도해 주시는데 이제 그때 호흡에 대한 부분, 기도에 대한 부분을 좀 듣게 하시면서 이제 매일 자기 전에 호흡을 오 분, 십 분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이 감사하게도 건강적인 부분도 조금씩 치유해가고 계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번째. 네 번째로 이제 저는 경제력으로는 어, 열왕기상 십팔 장 삼 절에서 사 절을 붙잡았는데요. 저는 성경에 오바댜라는 인물을 진짜 좋아해요. 저희 미션홈 멤버들은 다 알지만 이제 오바댜와 같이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로 세상에서도 필요로 하는 그런 전문인, 그 이전에 선지자 백 명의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빛의 경제, 그 그릇을 준비할 수 있기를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제가 이제 앞에서 했, 포럼했던 그런 자취생활 포럼에서 느끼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경제 규모가 그냥 아예 없었고요. 근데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미션홈 이 생활 속의 만남의 축복을 통해서 같이 사는 그 멤버들의 경제관을 보게 하셨고 저의 잘못된 경제관을 갱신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어, 저를 잘 아는 엄마가 하시는 말씀은 박현지 미션홈 가더니 사람 됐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직도 갱신되어져 가는 중이지만 진짜 미션홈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이 제가 붙잡은 기도 제목처럼 빛의 경제의 그릇을 준비하고 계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인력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이 미션홈이 이제 대전에서 첫 번째 미션홈 생활, 이제 지금 서울에서 두 번째 미션홈 생활 가운데 있는데요. 저는 대학 선교국의 그 학사 미션홈에서 훈련을 받아보지 못했지만, 어, 생활 미션홈에서 생활을 하, 하면서 하나님이 인간관계에 어려움을 저는 특히나 좀 많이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진짜 <laughs> 하나님이 그릇을 빚으시는데 막 미친 듯이 막, 막 크게 <laughs> 넓혀가시는 그 느낌이 들 정도로 되게 인간관계에 어려움을 많이 허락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미션홈 생활 속에서 붙잡은 말씀이 그 천만인의 어미인데요. 하나님이 붙이시는 그 천만인에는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뭐 진짜 다양할 텐데, 아, 그 사람들을 내가 인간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어, 하나님의 영혼으로 보게 하시고 그 영혼들을 품을 수 있는 천만인의 어미의 그릇을 달라고 그 기도 제목을 잡게 하셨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저의 드러난 문제를 언약을 통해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치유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필요로 하시는 그릇으로 만들어 가시고 저를 갱신시켜 가시는 것을 되게 많이 발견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미션홈의 응답을 받아가는 그 과정이기 때문에 뭐 증인이라고 하기엔 너무 어려울 것 같고요. 사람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여정도 다 다르기 때문에 제 포럼을 들으면서 그냥 편안하게 아, 이 언니, 이 누나는 이런 여정을 걸어가고 있구나 하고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렘넌트들이 지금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은 지금 내 시간표에 이 문제 속에 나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일까? 나는 지금 어디에 있을까? 이 질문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자취생활 진짜 좋아요. 되게 편안하고요. 자유라는 게 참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잘못하면 영육적으로 완전 죽음 상태가 될 수 있다는 것. 그래서 혼자서 내가 살아남는 그 영적인 비밀이 없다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내가 혼자서 살아남는 그 영적인 비밀이 있다. 그러면 이 자취하는 공간은 단순한 생활 공간을 넘어선 생명운동의 플랫폼이 될 거예요. 저는 그렇게 믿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취를 준비하는 렘넌트들은 반드시 영적인 독립의 그 비밀을 먼저 누리고 그 공간의 의미와 기준을 명확하게 하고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로 이제 대학의 제자라면 대학생활 동안에만 누릴 수 있는 이 미션홈의 축복을 꼭 인생에 한 번쯤은 누려봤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미션홈에 들어와서 하나님이 세우신 그 가정과 교회 시스템이 이해가 되었어요. 진짜 이건 살아본 사람들은 공감할 거예요. 대학식에 받을 수 있는 이 훈련 시스템, 말씀 흐름 속에서 정말 우리 렘넌트들이 이백삼십칠 개 나라 이만 대학의 빈 곳을 치유하고 그 서밋의 응답의 증인이 되는 그 대학의 절대제자로 서길 기도합니다. 자, 저희 포럼은 여기까지였어요. 긴 시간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남은 대학 수련회 일정 가운데서도 정말 하나님이 숨겨놓으신 세밀한 응답 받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안녕!